A, 구 마이너스 A로 놓을 수 있어? 또한 어?
구 마이너스 A가 어디서 나와요?
여기 A점을 여기에 집어넣으면 이게 이 곡선 위의 점이잖아.
음,
그러니까 A점을 집어넣으면 구 마이너스 A의 제곱이라고 Y값을 정할 수 있냐고.
네.
그래서 S점은 A, 구 마이너스 A 제곱이라고 놓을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있지? 그 다음 얘는 대칭이잖아. 대칭이면 얘 길이와 얘 길이가 같아, 안 같아? 같지? 그 다음에 이거의 Y값은 같아, 안 같아? S와 P의 Y값이 같아, 안 같아? 같지? 그러면 P점은 마이너스 A, 구 마이너스 A의 제곱이라고 놓을 수 있어, 없어? 있지? 그 다음에 이 Q점은 마이너스 A, 영이라고 놓을 수 있어, 없어? 그 다음에 R점은 A, 영이라고 놓을 수 있어, 없어? 그러면 요 사각형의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하면 되지. 밑변은 얼마야? 여기가 A고 여기가 A니까 밑변은 이 에이 나와, 안 나와? 높이는 구 마이너스 A의 제곱이 나와, 안 나와? 얘가 넓이지. 맞아? 그러면 이거 전개하면 십팔 에이 마이너스 이 에이의 삼 승 나와? 맞아? 그러면 얘는 인수분해, 아, 인수분해가 원래 돼 있네. 얘는 요렇게 인수분해를 할 수 있지. 맞아? 이거는 삼 플러스 A, 삼 마이너스 A라고 놓을 수 있어, 없어? 있지? 그러면 여기에 마이너스를 밖으로 빼낼게. 빼내면 요렇게 만들 수 있어? 그러면 A에 대해서 몇 차 함수야 얘가? 삼 차 함수지. 삼 차 함수는 삼 차 함수는 그래프의 개형 자체가 요렇게 되거나 요렇게 되거나 둘 중에 하나지. 맞아? 근데 A 값이 음수면 A 값이 음수면 최고차항이 음수면 위 오른쪽 위로 향할까 오른쪽 아래로 향할까?
오른쪽 위.
오른쪽 아래로 향한다. 이 경우가 A 값이 최고차항이 영보다 작을 때, 요 경우가 최고차항이 영보다 클 때. 여기에서 또 이 A와 요 A가 같다고 생각하면 안 돼. 여기에선 이건 최고차항을 따져주는 거야. 최고차항. 이해가 가? 그 다음에 여기에 근은 x는 a는 영, a는 삼, a는 마이너스 삼 이라고 해서 근을 요렇게 세 개 잡을 수 있지.
네.
그 다음에 오른쪽 아래로 향하는 직선이니까 얘는 요렇게 그릴 수 있어, 없어?
근데 이렇게 그려야 돼요.
어.
삼차함수가 나오는 건데.
어. 아, 미안해. 이거 둘레다. 미안하다. 둘레네. 이차함수.
이건 다 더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어, 다 더하면 되네. 다, 난 둘레인 줄, 알- 아니, 난 넓인 줄 알았어. 둘레는 그러면 이 A가 몇 개 있어? 두 개가 있지. 그 다음에 구 마이너스 A의 제곱이 몇 개 있어? 두 개 있지.
네.
그러면 사 에이 마이너스 이 에이의 제곱 플러스 열여덟.
네.
그럼 이거 이 차 방정식을 완전 제곱식 해야지. 그럼 완전 제곱식 하려면 요렇게 만들어져.
네.
반의 제곱이니까 플러스 일 있고 마이너스 일 있어야지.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플러스 십팔은 원래 있는 거지. 됐어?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완전 제곱식이니까 이 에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 얘는 밖으로 빠지니까 플러스 이지. 그러니까 플러스 이십. 그러니까 A가 얼마일 때, 일일 때 최대값 얼마 나와?
이십.
이십. 이렇게 쓰면 된다. 됐어? 어. 육 번 됐어? 자, 지금 뭐 하고 있냐면 모르는 교과서, 물론 너 비상이냐? 신사고지. 어, 하여튼 비상 거 문제 봐도 똑같으니까 보고, 그 다음에 시간이 될 수 있으면 좀 아홉 시 넘어서 좀 그냥 공식을 쭉 해줄게. 지금 애들 왔다 갔다 하는 와중에 공식을 하는 것보다, 아니면 아홉 시, 뭐 아홉 시나 아홉 시 반 이후에 뭐 하여튼 좀 늦게 열 시 넘어서까지 우리 할 거니까 열한 시까지 하자.
몇 시까지예요?
아니, 너 먼저 간다고 하면 알겠어, 알겠어. 어?
맛있겠지?
열한 시까지. 오늘 열한 시까지 해야 되니까 딴 친구들 있을 때 공식을 쭉 설명하는 것보다 너희들만 딱 남았을 때 공식 설명하는 게 낫잖아. 그래서 현민이도 오고 하면 그때 공식은 해줄 거고.
못생긴 얼굴.
아, 이거 쳐가지고.
하여튼 어, 하여튼 그렇게 하자. 어, 지금은 그때까지는 그때까지 모르는 거 한 문제씩 풀어줄게. 아, 이거 녹음되고 있었는데 큰일 났다. 미안해. 어? 못생겼다고 해서 어? 미안해. 어. 자, 구 번 보자.
쌤 칠 번도 모르겠어요.
아, 칠 번? 어, 칠 번도 같이 가자. 자, 칠 번 이 차 함수 y는 에프엑스가 아래 조건을 만족한대. 근데 이 가를 보자마자 떠올라야 되는 게 있어. 얘 보자마자 뭐가 떠올라야 되냐면 x는 삼에 대해서 대칭이라고 떠올라야 돼. 이걸 보자마자. 근데 중요한 거 하나만 알려줄게. 요새, 요새 수능에 정말 많이 나오는데 이걸, 이걸 보자마자 x는 삼에 대해서 대칭이라고 하면 안 돼. 수능에서는. 근데 왜 지금 여기에선 x는 삼에 대해서 대칭이라고 얘기했냐면 이 차 함수여서 그런 거야. 이 차 함수여서. 물론 <clears throat> 물론 사 차 함수가 나와도 뭐 육 차 함수가 나와도 이렇게 나오면 대칭이라고 얘기해도 돼. 근데 어떤 특정한 경우에서는 이게 안 되는 경우가 생기거든. 그래서 지금, 지금 너희가 꼭 확인해야 될 건 이 차 함수일 때 요런 공식이 나오면 x는 삼에 대해서 대칭이고 그 이 삼은 여기에 있는 숫자야. 그 다음에 뒤에 마이너스 플러스가 똑같이 되어 있으면 이때 x는 삼에 대해서 대칭이라고 얘기하는 거야. 됐어? 그러면 이 차 함수에서 x는 삼에 대해서 대칭이라고 얘기한다면 이 차 함수를 요렇게 쓸 수 있는지 확인할 수 있어야 돼. 가에 대해서 찾아낸 게 이 공식이야. 가에 대해서 찾아낸 거 이렇게 쓸 수 있어야 돼. 그러니까 가를 보자마자 가를 보자마자 x는 삼에 대해서 대칭이고 그 다음에 x는 삼에 대해서 대칭이기 때문에 y는 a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 플러스 b라고 쓸 수 있어야 된다. 됐어? 민정아 됐어?
네.
자, 보고 있지?
저 봐요?
봐야 돼요. 그 다음에 나. 나에서 범위가 정해졌어. 이부터 육까지야. 그럼 잘 봐. 얘가 이부터 육까지면 x는 삼에 대해서 대칭이면 여기가 삼이라고 해봐. 그러면 요렇게 되거나 아니면 여기가 삼이면 요렇게 되거나 둘 중에 하나지. 맞아? 둘 중에 하나인데 이는 어디에 있냐면 이는 여기에 있어. 육은 어디에 있어? 여기에 있지. 맞아? 그러면 이에서 이에서 최소값일까 최대값일까?
수,
육에서 최대값일까 최소값일까?
수,
삼에서 최대값일까 최소값일까?
아, 그 중에 하나 고르라는 거예요. 삼이 최소.
삼이 최소고 육이 최대지. 여기에서 이는 아무것도 소용이 없는 거야. 됐어? 자, 이 경우는 한번 보자. 요 경우는 x는 삼에서 최대일까? x는 이에서 최대일까? x는 육에서 최대일까? 이걸 고르는 거야.
삼이요.
삼에서 최대, 육에서 최소가 나오지. 맞아? 그러면 결국에는 이는 소용이 없는 숫자네? 결국 a가 양수가 됐든 a가 음수가 됐든 아무 상관이 없는 숫자가 되네. 하여튼 삼에서 최대가 됐든 최소가 됐든 육에서 최대가 됐든 최소가 됐든 두 개가 나올 거야. 됐어? 근데 최대 어, 그 다음 에프엑스는 직선 사 엑스 마이너스 이에 접한대. 그러면 잘 봐봐. 사 엑스 마이너스 이가 대충 그리면 요렇게 나와. 근데 여기에 사 엑스 마이너스 이를 그리면 요렇게 나올 거야. 맞아? 근데 잘 봐봐. 얘 그림을 조금 더 정확히 한번 그려볼게. A 값이 영보다 클 때와 A 값이 영보다 작을 때로 다시 한번 그려볼게. 그러면 A 값이 영보다 클 때는 어디에서 최대값이야? 육일 때가 최대값이지. 이게 A 값이 영보다 클 때잖아.
네.
그러면 육일 때가 최대값이기 때문에 육 콤마 팔을 지나 안 지나? 여기 육 콤마 팔을 지나는 점이 나와. 그 다음에 삼이 최소니까 삼 콤마 마이너스 십, 삼 콤마 마이너스 십 여기에 요렇게 지나. 됐어? 그러면 이게 축의 방정식이니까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질까? 요렇게 그려진다는 게 눈에 보여? 음, 예, 그림을 좀 자세히 좀 그리자.
근데 왜 육 콤마 지나요.
육 콤마 팔? 여기가 최대값이 되매.
네.
최대값이 여기 아니야? 맞아? 최소값이 마이너스 십이라며. 그러면 얘가 그 다음에 여기에서 여기까지 거리가 삼이니까 여기에서 여기까지 거리도 삼이니까 영 콤마 팔 점도 지나겠네. 얘가 x는 삼에 대해서 대칭이었으니까. 그러면 얘는 그림이 어떻게 그려져? 요렇게 그려져.
네.
근데 근데 y는 사 엑스 마이너스 이, y는 사 엑스 마이너스 이는 요렇게 지나겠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맞아? 그럼 얘가 접할 수 있을까 없을까? 대충 그림만 봐도 얘는 접하는 게 어렵겠지. 맞아? 근데 a값이 영보다 작을 때 한번 다시 한번 그려볼게. x는 삼 여기 있어. 그럼 여기에서 여기에서 x는 삼에서 최대값이야 최소값이야? 최대값이지.
네.
A값이 영보다 작으니까. 그럼 최대값 팔? 그럼 삼 콤마 팔 지나 안 지나? 여기가 최대값. 그 다음에 최소값은 x는 육에서 최소값이야. 그럼 육, 마이너스 십을 지나 안 지나? 육, 여기에 마이너스 십. 여기 지나?
네.
그 다음에 육, 마이너스 십 지나면 여기 영, 마이너스 십도 지나 안 지나? 지나지? 그럼 요렇게 되는 곡선이 나와 안 나와?
나와요.
나오지? 그럼 여기 사 엑스 마이너스 이는 요렇게 되면서 접할 가능성이 있지. 위에 거는 접할 가능성이 없잖아. 근데 밑에 건 접할 가능성이 있지. 그러면 결국에 얘는 아니고 a값이 영보다 작다는 게 나와 안 나와?
나와요.
나오지? 그러면 이제 여기에 대입시키면 되지. 삼 콤마 팔 집어넣을 수 있지. 그 다음에 육 콤마 마이너스 십 집어넣을 수 있지.
네.
삼 집어넣으면 b값이 팔 나와 안 나와? 삼 집어넣으면 이게 빵이 되니까. 그 다음 여기에 육 집어넣으면 구 에이 플러스 팔, b가 팔이었으니까 그럼 얘가 마이너스 십 나와.
네.
그럼 a값은 마이너스 이 나와 안 나와? 그럼 a값과 b값을 구했네. 그럼 이거 다시 한번 적어주면 끝이겠지. 요렇게 적어주면 끝이야.
네.
그럼 x축과의 교점. x축과의 교점은 y값이 영일 때 x값이잖아. 맞아? 그럼 여기에 y값 영 집어넣으면, 여기 영 집어넣으면 어떻게 나와? 영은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플러스 팔. 결국 이, x 마이너스 삼의 제곱은 팔. 그럼 x 마이너스 삼의 제곱은 사 나와.
네.
그럼 여기에서 엑스 마이너스 삼은 플러스 이일 수도 있고 엑스 마이너스 삼은 마이너스 이일 수도 있지. 그럼 x는 오, x는 일. 그럼 이 점을 어떻게 표현해? 얘는 오, 영이라고 표현할 수 있어? 얘는 일, 영이라고 표현할 수 있어? 어, 이걸로 끝.
너무 어려운데요.
뭐가 어려워? 내가 지금 설명을 하기 위해서 설명을 하기 위해서 길게 얘기한 것 뿐이지 실제는 이거 문제 푸는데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아. 됐어? 이해 갔어? 충분히 문제 풀 수 있지? 너 이해 갔어? 자, 구 번. 자, x의 세제곱의 계수가 일인 삼 차식이야. 그러면 삼 차식이 요렇게 된다고 했을 때 어떻게 나타내는 거냐면 요렇게 됐을 때 삼 차식은
x 마이너스 일,
원래 여기에 a가 있어야 돼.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엑스 마이너스 삼, 어, 여기에 또 이게 있으면 large a라고 쓸게.
플러스 a.
요렇게 써야 돼, 원래. 근데 삼 차항의 계수가 일이기 때문에 얘가 그냥 일이 되는 것 뿐이야. 됐어? 그 다음 x에다가 영 집어넣으면 y값이 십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에 영 집어넣으면 얘가 십이 나와야 되는 거야.
a는
맞아? 그러면 얘는 십은 요거 하면 마이너스 육 플러스 a 나와 안 나와? 그럼 a는 십육.
네, 여기 잘 안 보여서.
어. 이해가?
네.
보이긴 했어 이건?
네, 들으면서 썼어요.
어. 자, 그 다음 십삼 번. 십삼 번. 십삼 번 이거 인수분해 해야지.
그냥 십삼 번 말고 십 번.
십사 번?
십 번이요.
십 번? 어. 십 번. 이거 두 허근을 알파 베타라고 한대. 그러면 두 허근이면 잘 봐. 얘 인수분해가 되는지 우선 확인해야지. 얘 조립제법을 이용하면
일 하면 될 것 같아요.
어?
일 하면 될
일로 된대. 우리 똑똑한 순혁이가 된다고 했으니까 되겠지.
오, 되네. 그러면 이걸 어떻게 쓰는지가 더 중요하겠지. 얘 이렇게 쓸 수 있어? 그럼 얘에서는 허근이 나와 안 나와? 안 나오지? 그럼 얘에서 허근이 나온다는 얘기잖아. 그럼 얘에서 허근이 나오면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얼마야? 이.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가 나왔네? 그럼 이분의 이지. 그럼 일이잖아. 그럼 i의 십오 승만 따지면 돼? i의 십오 승에서 i는 순환성이 있지. i의 사 승이 얼마야?
일.
일. 자, 너희 아 이거 하고 i의 사 승에 삼 승에 i의 삼 승 적으면 되지. 얘는 어차피 일이니까 날라갈 거고 얘는 마이너스 i라고 쓸 수 있어? 됐어? 그래서 자 봐봐. 여기에서 내가 조금 있다가도 다시 설명을 해줄 건데 너희 진짜 외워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x의 삼 승은 일 나오는 거, x의 삼 승은 마이너스 일 나왔을 때 이 공식들 여러 가지 뭐 나오잖아. 이것저것. 어? 안 되면 이거 공식 내가 영상 찍어 놓은 거 있으니까 그거라도 보고 외우든가, 아니면 여기 어떤 문제집이든 교과서든 그런 얘기 다 나오잖아. x는 삼 승에 관련된 공식. 어? x는 마이너스 x 삼 승은 마이너스 일에 대한 공식. 이거 진짜 꼭 외워줘야 돼. 그 다음 i의 사 승은 일이 된다는 거, i의 제곱은 마이너스 일이 된다는 것도 이거 꼭 알고 있어야 돼. 물론 너희가 지금 중간고사 범위에서 i는 끝났어요 라고 얘기하겠지만 어떻게 나올 줄 알고 나올 수도 있단 말이야. 알겠어? 꼭 외우고 있어야 돼. 알겠지? 자, 또 여기에서 질문. 이백육십팔, 이백육십구에서 질문. 없어? 그럼 끊었다 갈게.